현숙과 영호의 데이트에서 영호가 먼저 용기 내서 꺼낸 말. 손 한 번만 내어주실. 어머머머, 웬일이야. 현숙도 마다하지 않고 쑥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손을 내어주죠. 신혼부부 컨셉에 충실하게 손을 잡고 둘만의 데이트 장소로 향합니다. 분위기가 아까 고깃집 데이트에서와는 완전 달라졌어요. 캠핑하러 온 신혼부부 느낌으로 맛있는 야식과 함께하니 더욱더 무르익어가는 밤이네요. 신혼부부 컨셉답게 자연스럽게 결혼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현숙은 일을 하느라 가사일에 소홀해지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봐요. 아니, 의사면 뭐 소홀이 아니라 영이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같이 낯설 보던 저희 남편이 얘기했어요. 여보, 내가 의사가 아니라 미안해. 난 집안일 더 열심히 할게. 영호의 어머니는 전업주부였다가 일을 시작하신 케이스고 일을 하면서 더욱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고 하신 기억이 있어서 이미 충분히 고민의 부분이니 헤쳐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또 현숙이 치킨을 먹다 살짝 흘리기도 하는데 이때 영호가 센스 있게 휴지를 가져다 주면서 아유, 흘리는 모습도 귀여워요 라고 하죠. 영호 왜 이렇게 잘하지? 모쏠답지 않은 대화 스킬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숙은 영호에게 혹시 다른 사람을 알아볼 의향이 있는지도 물어보는데 영호는 나솔이 끝날 때까지 현숙으로 직진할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의사를 표현합니다. 현숙이 다른 사람을 알아보고 싶다고 해도 영호는 이번 선택이 본인의 최종 선택이었다면서 굳은 의지를 보여주네요. 과연 이 발언이 현숙에게 어떻게 다가갈지 궁금한데요. 예고편을 보니 뭔가 이후의 기류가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영호가 좋은 사람인 것은 맞고 또 본인한테 직진해주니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이 영호에 대한 마음이 인간에 대한 호감 그 수준에서 이성적으로 더 발전되지 않음을 알고 영호를 위해서 본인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거절하려는 듯해 보였어요. 무튼 이 데이트에서 현숙은 나솔 모든 출연자들을 알아봐야 하는 게 나솔의 철칙 아니냐며 다른 사람들도 알아볼 것 같은 뉘앙스를 풍겼고요. 영호는 그럼에도 흔들리지 않고 현숙에게 계속 마음을 표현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마냥 동생 같진 않고 또 오빠 같은 듬직한 느낌도 느껴져요. 영호도 현실에 나가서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영호는 이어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현숙에게 손잡을 거를 제안하는데요. 첫인상 선택 때 현숙이 아니라 영숙의 손을 잡은 게 내심 마음에 걸렸었나 봐요. 마주 잡은 현숙의 손을 쓰담쓰담 하며 오롯이 느끼고 있는 형, 영호입니다.
현숙의 손이 따뜻하다고 놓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수족냉증인 누나는 운다 울어. 현숙도 영호에게 이성적인 감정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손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이때 현숙은 영호에게 이성적인 마음은 느끼지 못한 것 같아요. 앞서 말했듯이 분명히 영호가 좋은 사람이라는 건 알지만 좋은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은 다르기에 그 사이에서 혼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호가 어린 나이라는 것과 또 본인은 인천인데 여수에 거주하고 있어서 거리가 멀다라는 게 이성적으로 가까워지지 못하게 하는 장벽이 아닐까 싶어요. 영호는 신혼부부 컨셉에 충분히 스며들면서 현숙에게 계속 귀여운 플러팅을 하네요. 현숙은 영호에게 다가가는 게 맞을지 또 더 알아보고 싶은 사람을 알아보는 게 맞을지 두 갈래의 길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도 영수와의 데이트에서 많이 텐션이 다운했던 현숙이 영호와 데이트를 하면서 본래의 모습을 되찾은 것 같아 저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다행이고 보기 좋아 보여요. 내가 원하는 상대방 그리고 나의 모습을 이번 방송 계기로 알게 되었으니 꼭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한 사랑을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현숙을 응원하면서 저는 그럼 다음 데이트 커플도 얼른 편집해 올게요.